줘봐, 홀짝이. 줘봐.
<laughs>
아! <laughs> 도망가.
계속 물고 있네.
테니스 좋은가 봐. 아이고, 이걸 이제 알았네.
<laughs>
미안하게.
왠지 이거 잘 놀 것 같더라고요.
오.
물 계속 물고 있어.
<laughs> 물고 싸면 어떡하냐?
<laughs> 야.
<laughs> 약간 리트리버도 섞였나봐.
아.
리트리버가 이렇게 물 무는 걸 엄청 좋아한다고 하더라고.
아, 그래?
넌 도대체 뭐가 섞인 거니? 야, 인마!
아!
<laughs> 가봐.
<laughs> 제가.
야, 일로 와봐.
이거. 폴짝이.
발짝이.
뭘 선택할 거야?
오.
공이야? 공 왜 이렇게 좋아해?
<laughs> 그러게. 발짝이. <laughs> 왜 이렇게 신나서?
<laughs>
줘봐. 줘봐.
놔주세요. 저 물에다가 이제,
그래야겠다.
오늘은 물에서 공놀이 해보자.
<laughs> 폴짝이, 오늘 물이 아주 깨끗하구만. 여기서 놀아볼까? <laughs> 뭘 또 쫄아.
짧아. <laughs>
<laughs> 폴짝이. 오, 얼음물이야, 얼음물.
그래?
폴짝이, 일로 와봐. 폴짝이.
<laughs>
<laughs> 일로 와봐.
간다, 간다, 간다.
폴짝이. <laughs> 물 마시면서 가고 있어. <laughs> 폴짝이.
어, 갔다, 갔다.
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
<laughs>
아이고, 무서워, 무서워. <laughs> 우와.
아!
폴짝이. 안 돼. <laughs> 밀려났네. 뿅. 무서운 거 없어. 일로 와봐. 폴짝이.
그래, 일로 와봐.
폴짝아. 뿅.
가져간다, 가져간다. <laughs> 안 되지롱.
<laughs> 일로 와봐, 괜찮아.
<laughs> 이렇게 쫄아있어.
왜 이렇게 겁쟁이냐? 일로 와봐, 와봐, 와봐. 할 수 있다. 아이고. <laughs> 할 수 있다. 어잉?
앞에까지 나와.
<laughs> 이것도 뭐냐?
<laughs>
뿅. 안 돼!
가지마.
<laughs> 폴짝이. 떨어진다, 떨어진다. <laughs> 재밌나봐.
가져갈까? 내가 가져갈까?
<laughs> 도망가지 마.
<laughs>
아, 같이 놀아보자, 여기서. 폴짝이.
시원하잖아. 들어와봐.
그러니까. 재밌다.
자, 다시 한번 던져볼게. <laughs> 폴짝이. 오, 오! 안 돼! 어잉? 어잉?
<laughs>
어잉? 어잉? 아이, 뿅! <laughs> 무서워. 가봐, 가봐. 폴짝힘!
여기 있지롱.
여기 있지롱. <laughs> 폴짝이, 폴짝이. 폴짝이. 너가 좋아하는 거야. 어? 꼬리 흔들면서. 무서워? 좀만 더, 좀만 더! 할 수 있다! 혀만 날랑거리면 어떡해. <laughs> 아이, 뭐가 그렇게 무서워.
<laughs>
엉덩이 젖겠다. 이것도 실패인가?
실패다.
다시 공로를 아차가! <laughs> 안 되면 싫어한 거 억지로 할 순 없어. 폴짝이 같이 가야지.
시원하지?
근데 같이 가야지. 폴짝아, 일로 와봐. 여기 너 수영해야 된다.
아이고, 뭐야! 아, 내 발 밟았어!
<laughs> 살려줘.
내 발 밟았어!
<laughs> 성장하고 있어. 아이고, 공 갖고 싶어서 가만히 쳐다보고 있는 거 봐. 폴짝아, <laughs> 살려줘.
벌써 포기하는 거야?
야, 남자가 이런 거 포기하면 어떡해. 아이, 뭐가 무섭다고 그렇게 도망가. 아이고, 얼굴 또 이렇게 보니까 잘생겼다. 어이구, 잠수했어.
<laughs> 아, 내 헤엄을 모르나 보다.
<laughs> 모르지. 맨날 집 앞에만 묶여서 살았으니까. 오, 화장한 것 같다, 폴짝이. 폴짝이.
<laughs> 오.
오, 잘했어.
<laughs>
너무 귀엽다. 이제 물이랑 좀 친해진 것 같아.
어디 갈 건데? 그니까.
다음에 또 물가로 데리고 가면 너무 좋겠다. 누리도 좀 해봐야 되겠어. 누리는 공을 안 좋아해.
어.
장난감도 별로 안 좋아하고.
너 좋아하잖아.
나만 좋아하지.
어, 너 들어가면 되겠다.
<laughs>
<laughs> 솔직히 줘봐, 던져줄게. 그렇지. 그렇지.
아이고 좋아, 아이고 좋아, 아이고 좋아, 아이고 좋아.
<laughs>
멋진데 폴짝이. 아직 수영할 줄 몰라.
어.
어디가? 신났어, 신났어. 폴짝이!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
어디가? <laughs>
못 내려와. 일로 와봐. 어이구, 멋쟁이네. 볼 수 있겠어? 할 수 있어. 뿅. 오! <laughs> 마지막 도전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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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폴짝이. 할 수 있다. 이야, 이야, 용감한 사자 같았어 방금. 오!
오.
<laughs> 와, 너무 잘하는데? 물가 자주 와줘야겠다. 너무 좋아한다. 가보자!
깊은 데는 아직 무서워서 못 가나 봐.
그런가.
내가 가야 되잖아 그러면.
맞아.
아, 너무하시네 이거.
여기 되게 깨끗하다, 여기는.
그러니까 엄청 깨끗해 물이. 뿅. 아이고 잘해, 아이고 잘해. 왜 가다 말아?
깊었어, 방금.
짝이. 아이고 잘한다. <laughs> 야, 아! 일로 와봐. 아이고 잘해, 아이고 잘해, 아이고 잘해. 자, 다 젖었어. <laughs> 야. <laughs> 얼굴 선크림 다 지워지겠다.
꼬리펠로 장난 아닌데?
이거. 아!
<laughs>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너무 좋은가 봐.
아이고 자, 아이고 자, 아이고 자. 아, 야, 아. 야, 모르겠어.
<laughs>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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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그 와중에 이거 먹으려고. 야!
슉슉슉슉슉.
완전 개판이 됐구만, 개판이 됐어.
아, 더라.
오늘은 아이들이 합방을 하기 위해서
합방?
<laughs> 우리 같은 집에서 살기 위해서 애들 먼저 중성화를 해야 되는데 폴짝이가 어떤 게 좀 발견이 됐다고 해서 병이 발견된 건 아니고 항체나 이런 게 좀 부족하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빨리 가서 치료를 좀 받아보려고 합니다. 치료를 받고 나서 이제 수술 일정 둘 다 잡고 빨리빨리 해가지고 그래도 안전하게 해야 되니까 또 어떤 게 그 이후로 누리에서 잘못된 게 없나 한번 다시 한번 검사 받아보고 빨리 중성화 수술을 하고 아이들이 좀 더 둘이서 같이 잘 지낼 수 있도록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폴짝이! 겁먹으세요? 겁먹으세요? 폴짝이 갈 준비됐나? <laughs> 폴짝이 이제 잘 타네.
닫는다. 폴짝이한테 얘기한 거야. <laughs>
<laughs> 가보자고. 폴짝이는 이제 다 적응을 했습니다. 밖에 나오는 게 이제 차에서도 안 무서워하고 그냥 신나가지고 제 보호주만 싸고 있어. 최고 봐봐. 꼬리 흔들면서 폴짝이! 폴짝이! 여기 오니까 나 쳐다도 안 봐. 새로운 냄새 나는 곳에 오니까 또다시 우리를 관심도 안 갖기 시작했어. 너 이제 병원 갈 거야. 너 납치된 거야. <laughs> 아유, 얘도 빨리 샤워도 하고 털도 다시 잘라주고 싶다. <laughs> 심장이 콩닥콩닥거려. 긴장했나봐.
지금 계속 울러.
그래? 걱정하지 마, 걱정하지 마. 어? 멈췄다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멈추면 안 되는데?
<laughs> 뭐야, 차려. 아이야. 될 수 있지? 응? 그래. 아빠 했잖아.
가자! 아이고, 폴짝이가 거의 접종이 안 돼 있다라고 보면 될 정도로 안 돼 있다고 하네요. 그래서 완전 새끼들처럼 처음부터 종합 접종을 다 받아야 돼요. 1차부터 6차까지. 1차부터 6차까지 다 받는 도중에 3차 정도에 폴짝이가 중성화를 할 예정이다. 그리고 그 전에 또 한번 누리도 와서 중성화를 해야 된다. 병원 하나 차려야지 이거. <laughs> 일단 가보자고. 누리 같이 가. 귀여워. <laughs> 시원해. 와, 물고기 많다. 오, 어디가? 물에 들어가 봐. 물에 들어가 봐, 누리. <laughs> 어이구 시원해. 어이구 시원해. 어이구 더웠지. 짜잔. 신경도 안 써. 왜? 넌 물놀이가 이게 끝이니? 아이, 하루 종일 오줌만 싸라. 이리 와봐. 아, 어디가? <laughs> 이리 와봐. 나랑 물에서 놀자. 내리. 내리. 그렇지. 이야. 시원해? 오, 멀리 가는데. <laughs> 시원해? <laughs> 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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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어이구, 잘했어. 폴짝이는 이제 물에 있으면 공을 이렇게 던져주면 막 공이랑 놀고 이러는데, 누리는 뭐 공을 좋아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자기가 냄새 맡고 이런 걸 좋아해서 각자의 취향에 맞게 놀아줍니다. 가자! 덥다 더워. 아, 하늘 예쁘다. 좀 깨끗하면 좋을 것 같아서.